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범사에 감사하라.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한남대학교 전 총장이었던 김영태 박사가 기독교 신문에 기고한 거를 봤더니 하루에 열 번씩만 감사를 표하며 살자. 그러면 하루 종일 감사를 주고받으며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열 번. 제가 좀 이따가 또 얘기하겠지만 왜 열 번인지. 참 우리 감사라는 게 참 부족하죠. 한국의 어떤 기사를 보면은 엘리베이터 타는데 한참 잡아주고 기다려줬는데 그 감사하다는 얘기 안 했다고 그 싸움이 일어나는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감사가 그렇게 인색합니다. 그 감사합니다 한마디 하면 될 걸 가지고 입에서 나오질 않는 겁니다. 우리 주위에 달콤한 유혹들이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려고 많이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감사가 빠진 모든 것들은 결국 불행해지고 마는 겁니다. 왜 이 세상에 강도가, 살인이, 또 도둑질이, 미움이, 시기가 왜 일어나겠습니까? 감사가 빠진 인생을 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감사를 외치면 그런 일들이 우리 가운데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당연한 것부터 감사를 외치면 인생이 행복해질 수 있다. 그 전 총장님이 결론적으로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참 맞는 것 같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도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하여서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렇게 얘기하지만 감사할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단이 공격하죠. 로마가 괴롭히죠. 사도 바울은 핍박받죠. 감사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따지고 보면 감사할 게 하나도 없는 인생이고 하나도 없는 교회입니다. 근데 데살로니가 교회는 사랑이 또 믿음이 늘 역사하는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칭찬해 주셨던 마게도냐와 그 모든 지역에 칭찬 듣는 그런 교회로 자라나지 않았습니까? 우리 입구에도 저희도 붙여놨지만 믿음의 역사가 있고 사랑의 수고가 있고 소망에 있는 교회, 감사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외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라는 말은 모든 상황과 환경을 말합니다. 모든 상황과 어떤 것도 예외 없는 모든 상황과 환경에서 감사하라라는 것입니다. 성도로서 모든 상황과 환경에서 감사할 수밖에 없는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일까요?
무엇입니까? 구원받았기 때문에. 그럼 구원받았기 때문에. 구원 외에 우리가 무엇을 더 감사하겠습니까? 이미 죽어가지고 이제는 없어져야 될 마땅한 우리들인데 하나님께서 보너스로 물질을 주시고 육신을 주시고 생명을 유지하도록 살게 해주시고 오늘 찬양의 가사처럼 오늘 이 순간에도 살아서 있다라는 자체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인데 그 근본적으로는 이 구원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건강에 많은 시간과 물질을 투자합니다. 백 세를 살려고, 백이십 세를 살려고. 그 백 세 넘으신 그 교수님 누구죠? 김, 김영석 교수님이신가요? 그분은 아침에 생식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럼 그 생식하면 우리도 백 세 넘을까요? 과식 안 하시고 적당량 드시면서 우리 백 세 넘어서 살 수 있을까요? 그 우리 희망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아유, 백 세 좀 넘었으면 좋겠다. 그런데 우리는 죽어도 뭐라 그랬습니까? 죽어도 살겠고. 아, 우리는 죽어 사는 겁니다. 우리 영원한 세계가 있는데 뭘 이 지상에서 백 세, 백이십 세, 이백 세 살려고 애를 쓰십니까? 건강하면 모르겠지만은 몸이 아프시면은 백 세, 이백 세 살면은 주위 사람한테 폐 끼치는 겁니다. 그죠? 자녀들한테 폐 끼치는 거죠. 아, 건강하면 모르겠는데 계속 병원 신세 지시면서 백 세, 백이십 세, 백삼십 세 사시면 그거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 우리는 그거 신경 쓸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미 우리 안에 있는 영이 새로워져서 이미 죽고 나면은 영원히 살 수 있는 영생, 그걸 얻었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하며 영원히 살 것을 기대하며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불행하죠? 죽고 나면 끝입니다. 살긴 사는데 불멸, 죽지는 않는데 영원히 벌받는 영벌에 해야 돼, 영벌. 그러니까 얼마나 괴로운 인생입니까? 우리는 구원을 받았다라고 하면 먼저는 자족하고 우리 주어진 환경에 감사하고 오늘 말씀 이 사도 바울이 기록한 것처럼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성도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추수감사절을 맞이하여서 범사에 감사하라고 그랬는데 어떻게 하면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가? 첫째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해야 됩니다. 우리 십팔 절 한번 외워볼까요? 다 외우시죠? 고개를 잠깐 드시고 그 스크린 켜지 마십시오. 고개를 잠깐 드시고 자, 시작. 왜 안 해요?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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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눈을 약간 이렇게 내리시는 분이 계십니다. 저랑 눈 안 마주치시려고. 자, 우리 영어권, 영어권. 영어로 한번 해보죠. 영어로. First Thessalonians chapter five verse eighteen. 시작. 이수영 집사님 빨리 하세요. 왜 안 하세요? 외워요. 한 줄은 외워야죠. 뭐라죠? In everything give thanks. 그 다음에 뭡니까? For this is the will of God in Jesus Christ, Christ Jesus인가요? 그리고 concerning you 이렇게 됩니다. 모든 것들을 다 범사에 하나도 빠짐없이 다 감사해야 되는데 어떻게 감사해야 되는가? In Christ Jesus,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라는 겁니다. 우리 기도할 때도 마무리 지을 때 항상 그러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모든 것들이 다 감사하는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감사가 시작돼야 행복한 삶을 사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아니면 빛의 세계이고 어두움이 하나도 없고, 예수 그리스도 아니면 구원의 세계고 영원히 살 수 있는 소망을 품고 사는 세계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감사가 안 나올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분명히 말씀하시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죄 씻음 받고 이제는 구원을 얻었기 때문에 처한 모든 환경이 어떤 환경일지라도 감사하며 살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서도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에베소서 오 장 이십 절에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 절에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성령 충만한 성도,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는 성도, 오늘 하루 살아가는 동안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할 수 있는 성도는 어떤 환경, 좋고 나쁨 상관없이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그 깨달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창광의 권속분들은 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감사하며 사시고 계시죠? 어떤 환경이든지 감사하고 계시죠? 흔들리시면 안 됩니다. 어떤 환경이든지 몸이 아프거나 물질이 없거나 삶이 팍팍하거나 싸우거나 주위에 내 말 안 듣거나 상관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감사하는 인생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성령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셔가지고 유럽으로 가라 그래가지고 소아시아 전도를 안 하고 유럽으로 갔습니다. 즉시 첫성 빌립보로 갔는데 빌립보에서 전도할 때 좋았습니까? 잘하다가 아니 자신들이 우상 만들어 파는 걸 방해하는 줄 알고 아니 빌립보가 우상 다 쫓아내고 안 되겠다, 잡아다 죽이자, 빌립보와 실라를 잡은 겁니다.
빌립보와 실라가 감옥에 잡혀가지고 어떻게 했습니까? 아이고 나는 죽겠네, 나는 죽겠네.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려다가 이게 무슨 꼴이냐. 아이고 이거 안 했으면 나는 살 수 있었을 텐데. 그랬습니까? 어떻게 했죠? 아, 크게 대답하셔, 크게. 크게 대답하셔도 됩니다. 찬송 부르지 않았습니까? 찬송. 찬송은 감사하면 나올까요? 감사하지 않으면 나올까요? 감사 안 하면 찬송이 불려지지가 않습니다. 가사 하나하나가 눈에 들어오지도 않고 마음에 울림도 없고, 하지만 감사하는 인생을 살다 보면 감옥에 갇힌 사도 바울이라 할지라도 입술로 고백하는 기도, 하나님께 내 마음을 드리고자 기도를 하는데 이걸로 부족해서 음표를 붙인 그 찬양을 입술로 하나님께 드려질 때마다 하나님께 흠향하는 그 찬양이 너무 감사해서 부르고 또 부르는 겁니다. 찬양을 부르면서 아, 하나님, 이 무덤, 이 감옥에 갇혔을지라도 저희들은 하나님께서 구해줄 줄 믿습니다. 두들겨 맞더라도 사도 바울이 강도의 위험이 있고 동족의 위험이 있고 이방인들의 위험이 있고 바다에서 빠질 위험이 있고 선지자, 거짓 선지자들이 나를 죽이려고 따라다니는 위험이 있고 위험이 있고 위험이 있을지라도 사도 바울이 늘 고백했던 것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도된 나는 늘 예수 그리스도를 품고 살며 감사하노라, 감사하노라. 어떤 비방과 환난을 당해도 감사하노라, 감사하노라. 욕을 먹으면 먹을수록 어떻게 됩니까? 상급이 하나 둘씩 쌓여지니까 감사하노라. 하나님 말씀 지키려다가 그런 일을 당하면 어떻게 됩니까? 아, 절망하고 포기됩니까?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히브리서 십 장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 테니까 들어보십시오. 히브리서 십 장 삼십이 절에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낸 것을 생각하라. 혹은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을 앎이라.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려 함이라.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은찬, 은찬이도 아멘하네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거 보십시오. 우리가 두들겨 맞더라도 환난을 당하더라도 어떤 형편에 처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더 낫고 영구한 소유를 우리에게 주셨으니 그 모든 것들을 기쁘게 여겨라. 담대히 버리지 말아라. 그겁니다.
어떠한 요구 조건에 처하더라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살아가면 감사가 끊이질 않는 인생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자주 감사하면 그것을 누가 들으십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중보자신데 하나님 우편에 계시면서 오늘 이 순간에도 우리의 예배를 들어보시고 기뻐하시고 그 영광을 하나님과 나누시고 우리에게 복 주시려고 앉아 계시는 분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신데, 예수님이 우리의 기도를 다 들어주시고 중보자가 되어주셔서 우리가 은혜롭게 감사하며 살면은 우리에게 기쁨의 길을 열어주시고 우리에게 복된 길을 열어주시고 감사의 길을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이게 누구의 뜻입니까? 또 까먹었어요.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팔 절 다시 한번 읽어 외워봅시다. 우리 다 눈 고개 드시고 오 장 십팔 절 시작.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누구의 뜻이라 그랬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 김 목사의 뜻도 아니고 우리 전장로님의 뜻도 아니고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살아가면 되겠습니까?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늘 사시며 감사하며 사는 저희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염려하지 말아라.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오 장 십팔 절 시작. 큰일 나, 큰일 나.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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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이제 자다가도 외워지겠죠. 우리 영어권도 영어로 외우셔야 돼요. 염려하지 말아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은 평안하고 예수 그리스도 밖에 있으면 불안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행복하고 예수 그리스도 밖에 있으면은 고난이고 불행이고. 맞습니까? 그렇게 사시고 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가는데 얼마나 많은 근심을 하고 염려를 하고 계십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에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일 절에 너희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또 이십칠 절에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이렇게 했는데 아멘 안 하시는 거 보면은 이 근심과 두려움이 마음속에 있으시다는 겁니다. 근심하고 계십니까? 두려워, 우리 추수감사절을 맞이해가지고 우리 마음 솔직하게 고백해 보십시오. 염려하지 말라 그러는데 염려가 있으십니까? 그럼 예수 그리스도 밖에 살고 계시는 것입니다. 나는 염려가 근심이 없습니다. 항상 평안합니다. 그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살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살면은 염려가 없습니다.
근심하지 말라 그랬는데, 아 여기 우리 추수 때가 돼가지고 이렇게 싱싱한 과일들, 채소들 많이 있죠. 농부들이 이거 키울 때 사과나 바나나나 배나 감자나, 주인님 이번 달은 비가 안 와가지고 제가 메말라서 목이 마릅니다. 죽겠습니다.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사과가 아이고 나무에 병이 들어가지고 쪼그라가지고 지금 죽겠습니다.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이럽니까? 어떤 사과가, 어떤 배가, 어떤 파인애플이, 어떤 감자가, 어떤 배추가 그런 이야기를 합니까? 주는 대로, 하나님께서 창조 역사를 통해 가지고 우리에게 주는 대로 그만큼 하루의 양식을 통하여 가지고 그것에 감사하며 자라나는 것이 이런 만물입니다. 누가 책임집니까? 주인이, 주인이, 주인이 다 가서 책임지는 겁니다. 주인이 아파하고 주인이 눈물을 흘리고 주인이 괴로워하고, 오늘 아까 우리 영어권 말씀드렸듯이 In everything give thanks 다음에 뭐라 그랬습니까? For this is the will of God in Christ Jesus concerning you입니다. Concerning you. 킹 제임스 버전의 concerning you. 너를 걱정하는 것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하나님. 왜 우리가 걱정을 합니까? 왜 우리가 염려합니까? 하나님이 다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이 걱정해 주시는 겁니다. 창광교회 누구가 아프구나, 내가 걱정하고 있다, 내가 기도 들어주고 있다, 내가 찬양 들어주고 있다. 근데 왜 염려를 할까요? 왜 염려할까요? 맡기지 못하니까 그런 거 아닙니까? 믿지 못하니까. 하나님, 아유 내가 염려 이거 하나님 들어주실까? 이 과일들이 주인이 나를 잘 케어할까? 아이 물 좀 줄까? 그런 과일들이 어, 야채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다 맡기지 못하는 겁니다. 자기의 짐을 들고 있다가 누군가 들어줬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면 되지. 아이고 떨어져 떨어져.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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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이런 사람은 들어줄 수가 없습니다. 그냥 아유 알아서 가져가십시오. 알아서, 알아서. 맡겨놨으면 그냥 맡기고 그냥 가면 되지 뭐 이렇게 걱정이 많습니까? 염려하지 말라는 거는 맡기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맡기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못 믿으면 맡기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에도 칠 장에 세상 근심의 결론이 뭐라 그랬습니까? 사도 바울이 세상 근심이 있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이 있었는데 그 세상 근심의 결과는 어떠하냐? 사망을 이루느니라. 성경이 어떤 의학 서적보다도 정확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찾아봤습니다.
염려가 있으면 어떻게 되는가? 염려는 곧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를 방치하는 경우에는 어떤 의학 그 서적의 이 자료에 나온 겁니다. 자율신경계가 교란되면서 두통, 불면증, 불안장애, 스트레스성 고혈압, 과민성 대장증후군, 심부정맥, 심부정맥, 기관지 천식, 만성 통증, 이런 모든 병을 포함한 만병의 근원이 되고 더 악화가 되는 경우에 최근 조사 결과 조기 사망률까지 증가시킬 수 있다라고 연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성경 똑같죠? 성경에서 모든 것이 다 나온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똑똑하면 뭐합니까? 성경이 진리고 곧 성경을 통하여서 모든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것입니다. 스트레스 받고 계십니까? 맡기십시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못 맡기시는 것입니다. 맡기십시오. 맡길 때에 우리 마음이 평안해질 수 있고 염려 근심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의학자들이 연구한 거에 따르면 하루 평균 사백 번 이상 어떤 일을 결정하며 살아야 된다면 사백 번 이상. 아까 앞에서 시작할 때 김영태 박사가 열 번 감사하라 그랬죠. 그거는 왜 그런 얘기를 했을까요? 열 번조차도 감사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사백 번 어떤 결정한 일을 떠안고서 살아가면은 곧 사백 번 이상을 감사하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사백 번 이상을 염려하고 근심하는 겁니다. 그거 안 되기 때문에 열 번이라도 좀 감사했으면 좋겠다. 열 번도 감사 못합니다, 우리는. 이십 세기 초에 미국의 위병으로 가장 유명했던 전, 전문의가 있었습니다. 조셉 몬테이크 박사. 그 박사님 뭐라고 얘기했냐면 우리가 음식 때문에 위궤양이 걸리는 것이 아니라 염려 때문에 위궤양에 걸리는 것이다. 위병 있으신 분들 계십니까? 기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스트레스 받지 마십시오. 맡기십시오. 오늘 이 순간부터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근심이 염려인데 염려가 쌓이고 쌓여가지고 번뇌케 만들고 번뇌는 우리를 굴복시키고 우리를 굴복시키며 믿음 생활 못하도록 방해하고 믿음에서 벗어나게 만들어 놓고 결국에는 위궤양에 걸려가지고 고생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고생입니까? 어떤 분들은 위궤양 때문에 그냥 약을 드시면서 그냥 고생 고생하시는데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것을 이겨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 여러분들은 염려하지 마시고 염려를 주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모든 환경과 모든 상황 상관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염려를 맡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맡기십시오. 홀가분해지십시오. 그래야 건강하게 믿음 생활하시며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짧게 볼 수 있는 것은 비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비교하지 말라. 우리 데살로니가 오 장 십팔 절 다시 한번 고개를 드시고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시작.
아, 많이 좋아졌네요, 처음보다. 여기 보시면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랬는데 우리가 누굽니까? 고린도후서 오 장, 지난주에 김기수 장로님인가요? 기도하실 때에 이 말씀을 인용하셨는데 오 장 십칠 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가 누굽니까? 새 것이 되었습니다. 옛 것은 이젠 다 사라지고 하나님의 뜻대로 새 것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자들은 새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가지고 살아갈 때마다 감사하며 앞을 향하여 바라보는 것입니다. 옛 것은 다 뒤를 돌아보는 것입니다. 뒤를 돌아. 오늘 이종현 형님 기도하셨죠. 물질의 복도 주셨으니 이제는 영의 것을 주셔서 영적으로 풍성하게 해달라고, 추수하게 해달라고. 우리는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제는 영적으로 살아야 되는 거죠. 영적으로. 근데 뭘 비교합니까? 뭘 비교? 아이고 우리 자녀가 누구보다 뭐가 뒤처지고 뭐가 뒤처지고, 아이고 우리 집이 뭐가 뒤처지고, 우리 회사에 근무하는데 누구와 내가 나보다 누가 낫고 누가 막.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기 때문에 누구랑 비교하면 됩니까? 대답을 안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본받기 위해서 예수님과 비교하면 되는 것입니다. 왜 자꾸 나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살아갑니까? 최근에 베스트셀러인 엄마의 갈대상자라는 걸 누가 선물을 주셔가지고 꼭 읽어보라 해서 한번 읽어봤습니다. 거기 내용을 봤더니 부모님들이 자녀를 남과 비교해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다. 평균이라는 것을 그 잣대로 만들어가지고 평가를 해서 아이들이 그 받는 스트레스가 어마어마하다. 그러면서 예를 들어놨는데 뭐라고 들어놨냐면 천구백사십 년대 미국 공군에서 조종석을 평균이라는 잣대를 만들어서 신장, 평균 신장, 평균 체형 다 평균으로 만들어서 설계를 했는데 설치된 그 모든 비행기가 실전에 배치됐는데 조종석에 맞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답니다. 무슨 뜻입니까? 평균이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에서 찾아야지 세상 사람들과 비교해서 찾지 말라는 것입니다. 만약에라도 비교하려면 뭘 비교하면 됩니까? 우리는 말씀, 성경 말씀을 얼마큼 알고 있는가? 아니 또 그거 가지고 또 교회 나와가지고 나는 성경을 몇 번 읽었는데 몇, 이거 비교하면 안 됩니다. 내 은사가 얼마나 많은데 이거 비교하면 안 돼요. 내 재산이 얼마나 많은데 이거 비교하면 안 됩니다. 뭘 비교하는 것입니까? 내가 성경을 읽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것을 주셨는데, 야, 내가 이만큼 변화가 돼야 되는데 이 사람도 같이 변화가 됐으면 좋겠는데, 그런 거 비교하며 살아야지. 왜 이 사람은 이만큼 갖고 난 이만큼밖에 안 가졌는가? 그런 거 세상적인 거 비교하며 살면 믿음에 전혀 도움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 플래시보 효과라는 거 아시죠? 효과 없는 약들을 가짜 약을 몰래 줬는데 다 병이 나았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노시보 효과라는 것도 있더라고요. 효과가 있는 약인데 부정적인 이야기를 자꾸 합니다. 안 나을 거야, 안 나을 거야, 안 나을 거야. 아유, 안 돼, 안 돼, 안 돼. 근데 약이 전혀 안 듣는 효과 없는 약으로 변했다는 겁니다. 신기하죠? 그 사람은 그렇게 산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어 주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아름답게 만들어 놓으시고 죄 가운데 빠져 살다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는데 안 될 거야. 저 사람은 저만큼 돼, 나는 안 될 거야. 진짜 안 되는 겁니다. 아유, 아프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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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네. 진짜 아픕니다. 아유, 원망스럽네, 원망스럽네. 아유, 아유, 아유. 진짜 원망이 드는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감사한 게 없어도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한번 해, 해볼까 같이? 자, 감사합니다. 다섯 번만 해봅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 옆에 좀 보시면서 하세요. 저 보지 마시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남았나요? 감사합니다. 이뭐 제가 보니까 이렇게 했더니 웃으세요. 그죠? 감사가 이런 효과를 얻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께 감사하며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추수감사절을 맞이하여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사는 것이고, 염려를 하나님께 다 맡겨서 염려 근심하지 마시고 다 감사하며 사는 것이고, 누구하고 비교하지 말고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만큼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려고 우리는 늘 힘쓰는, 그리하여서 감사가 차고 넘치는 우리의 인생, 우리의 믿음 생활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추수감사주일로 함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예수 그리스도 그 안에서 늘 감사가 풍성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